제사십사 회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 디지털 야영대회 개영식 사회를 맡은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 여부회장 김다솜입니다. 이번 야영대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부득이하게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여 회원 역량을 증진하고 사에이치 이념을 함양하는 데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비대면 행사이지만 마음만은 서로 함께 한다고 생각하시고 사에이치의 이념을 되새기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꿈꾸는 청년, 농업의 미래, 이들을 응원합니다 라는 주제 아래 이 일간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제사십사 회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 디지털 야영대회 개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회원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사에이치 서약 제창이 있겠습니다. 사에이치 서약은 손인혁 도연합회 체육부장이 선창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할 테니 회원 및 내빈 여러분께서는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에이치 맹세. 나는 사에이치와 사회와 우리나라를 위하여 나의 머리는 더욱 명석하게 생각하며 나의 마음은 더욱 크게 충성하며 나의 손은 더욱 위대하게 봉사하며 나의 건강은 더욱 좋은 생활을 하기로 맹세함. 바로.
다음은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를 대표하는 안세근 회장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제사십사 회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 디지털 야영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육십이 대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장 안세근입니다. 제사십사 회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 디지털 야영대회 개최하게 되어 대단히 기쁩니다. 이번 야영대회는 회원님들의 얼굴을 뵙고 소통하고 싶지만 코로나 십구로 인해 부득이하게 비대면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꿈꾸는 청년 농업의 미래, 이들을 응원합니다라는 주제로 일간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에이치 회원님들이 야영대회 행사 꿈농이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디지털 야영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함께해 주신 경상북도 이철호 도지사님, 경상북도 사에이치 본부 황병도 회장님 및 본부 회장단, 농업기술원 신용습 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야영교육을 통해 실천의식, 함양 및 지도의 배양은 회원 하나하나가 미래 농업으로 주역으로 사에이치 이념을 통해 훌륭한 지역 인재로 성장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청년 농업인들은 친환경 농업 발전의 미래임을 잊지 말고 변화하는 농업 여건에 대응하며 적극 앞장서 말하며 사에이치 이념 실천을 지역사회의 보탬이 되고 행복 경북의 미래 주역인 청년 리더로 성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청년 사에이치 회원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해 기대가 큰 만큼 이번 행사를 통해 올해 청년 농업 발전의 원년으로 삼고 관심과 기대를 부응하는 학습단체로 성장할 것입니다. 개회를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의 든든한 선배로서 관심과 조언을 아끼지 않으시는 경상북도 사에이치 본부 황병도 회장님의 격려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경상북도 사에이치 본부회장 황병도입니다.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도 타는 듯한 더위와 코로나로 여파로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제사십사 회 경상북도 사에이치 디지털 야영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행사를 준비하고 추진하시느라 수고하신 연합회 안세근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디지털 시대에 급변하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신바람 경북 시대를 맞아 창의 융합력 미래 인재 육성으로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의 주역으로 자긍심을 갖기 위해, 위하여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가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지나면 다시 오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경북농업의 희망인 청년 농업인들에게 뜻깊고 좋은 추억을 남는 야영대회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끝으로 보람있는 인생을 위하여 어제도 내일도 아닌 오늘이 가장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바쁘신 도정 현안에도 불구하고 저희 사에이치 연합회 디지털 야영대회 개최를 축하하고 격려해 주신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의 축사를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철우 도지사입니다. 오늘 사에이치 야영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자리에 모여 우의를 나누지 못하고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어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번 야영대회가 사에이치 운동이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고 농업 경영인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 면역과 건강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고 K푸드가 새로운 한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농촌을 상록수처럼 지켜온 사에이치 회원 여러분의 책임과 역할이 큽니다. 스마트팜, 육 차 산업화 등으로 농업의 새로운 변화와 혁신에 앞장서 사라지는 농촌을 살아나는 농촌으로 가꾸고 만들어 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꿈꾸는 청년이 농업의 미래입니다. 저는 사에이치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성공적인 야영대회를 위해 좋은 말씀을 해주신 도지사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경상농업의 주역, 청년농업인 육성을 위해 많은 관심과 지원을 해주시는 남진복 농수산위원장님의 축사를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의회 농수산위원장 남진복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행사 추진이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사에이치의 대표적인 행사인 야영대회를 개최하게 된 점이 매우 새롭고 창의적이라고 여겨집니다. 이번 야영대회가 비록 비대면으로 진행되지만 대면 행사 못지않은 소통과 단합의 장이 되어 회원 모두에게 의미 있는 행사로 기억되길 소망합니다. 경상북도 사에이치는 칠십여 년의 유구한 역사를 지닌 대표적인 농업인 단체입니다. 지도자이자 선배이신 사에이치 본부, 경, 경북농업의 주역인 청년농업인 사에이치 연합회가 주축을 이루며 농업 농촌 발전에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덕노채 사에이치 이념을 마음속에 새기며 농업 농촌의 든든한 일원으로서 경북농업의 새 희망이 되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아무쪼록 이번 야영대회가 성공적인 비대면 행사의 사례로 남을 수 있도록 회원 모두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풍년 농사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사에이치 연합회 청년 농업인을 위해 격려와 응원의 말씀을 해주신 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사십사 회 경상북도 사에이치 연합회 디지털 야영대회 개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